자, 환단고기 또 시작하지요. 자, 고주몽은 예, 재위할 때 일찍이 말하기를 만일 적자인 유리가 오거든 마땅히 봉하여 태자로 삼을 것이다 라고 했다. 소서노는 장차 두 아들에게 이로울 것이 없음을 염려하였는데 기묘년 삼월에 패대의 땅이 기름지고 물자가 풍부하고 살기 좋다는 말을 사람들에게서 듣고 남쪽으로 내려가 진번의 사이에 이르렀다. 바다에 가까운 외진 곳이라 여기에 살기 십 년 만에 밭을 사고 장원을 두고 부를 쌓아 몇만 금 이러니 원근에서 소문을 듣고 찾아와 협력하는 자가 많았다. 북쪽은 대수에 이르고 서쪽은 큰 바다에 임했다. 반천리의 땅이 모두 그의 것이었다. 사람을 보내 편지를 주몽제에게 올리며 섬기기를 원한다고 하니 주몽제는 몹시 기뻐하시며 이를 장려하여 소서노를 어하라라고 책봉했다. 어하라? 소서노. 십삼 년 임인에 주몽제가 돌아가셨다. 태자 비류가 즉위하였는데 모두가 그를 따르지 않았다. 이에 마여 등은 온조에게 말하기를 신등이 듣기로는 마한의 쇠퇴는 이미 드러난 일이요 가서 도읍을 세워야 될 때입니다. 라고 했다. 온조가 좋다고 승낙하니 곧 배를 짜서 바다를 건너 처음 마한의 미추골에 이르렀다. 미추골, 미추, 미추골, 미추홀, 미추골? 여기가 뭐 이거 인천이 아니라 인천이 아니라 아산 인주 밀두리죠. 아산 인주 밀두리라고 밀두리라고 있어요. 미추골. 앞으로 나아가 사방을 살펴보았지만 텅 비어서 사람 사는 곳이 없었다. 한참 만에 한산에 이르러서 부악에 올라 살만한 땅을 살펴보고는 마여, 오간 등 열 명의 신하들이 말했다. 생각컨대 이 하남의 땅은 북쪽이 한수를 끼고 동쪽은 크고 높은 산이요 남쪽은 기름진 평야가 열려있고 서쪽은 큰 바다로 막혀 있으니 이곳은 천엄의 지리를 갖추고 있어 얻기 어려운 지세이옵니다. 마땅히 도읍으로 정할 만한 곳입니다. 여기에서 더 다른 곳을 찾지 마시옵소서.
어, 온조는 열 신하들의 의견을 따라 마침내 하남의 위지성에 도읍을 정하고 백제라고 칭하니 백제라는 이름은 백사람이 건너왔다는 뜻의 이름이다. 진짜 그런가? 아유, 헷갈리네요. 백제 건널 제자 백사람이 건너왔다. 뒤에 비류가 죽으니 그의 신하와 백성들이 그의 땅을 가지고 귀순해왔다. 자, 진번, 에, 진번일 것이다. 요녕 하북의 해안가의 땅이다. 이 대수 수서 지리지에는 대방과 대방산이 나온다. 대수도 그 대방 땅, 즉 산해관 남쪽을 흐르는 물일 것이다. 이를 황해도나 혹은 김해에서 경기만으로 흐르는 물이라고 해석 비정함은 한마디로 망발이다. 이십오 사의 대방, 대방산을 무시할 권위 있는 학자나 학설은 현재로선 있을 수 없기 때문이다. 십삼 년 임인, 여기 십삼 년을 다물 십삼 년이라 하면 다물 원년은 비씨 삼십일 년이요. 그 십삼 년은 비씨 십구 년 임인이 된다. 말하자면 주몽성제는 건국 등극과 함께 개원하여 연호를 쓴 것이 아니라 구 년 후에서부터 다물이라는 연호를 쓴 것으로 해석할 수 있다. 그 다음 부아악, 북악산을 동국여지승람은 부아악이라고 했다. 하남의 위지성, 하남 위례성을 말할 것이다. 지금의 광주라는 설, 직산이라는 설, 익산이라는 설 등이 있다. 그러나 그것이 중요한 것은 아니다. 고구려 땅에 남아있는 비류백제의 세력을 주목해야 한다. 곧 하북성 창려 일대의 비류는 현지에 남아있지 않은가. 뒷날 이 대륙의 백제가 중원대륙의 식민활동을 전개하니 과시 태풍의 눈 같은 존재이다. 대륙 백제의 실체를 이런 각도에서 봐야 합리적일 것이다. 아, 이게 이 소서노, 소서노 비류백제, 음? 이것이 일본하고 그대로 연결되는 것 같은데.
육. 에, 그의 땅을 가지고 귀순해왔다. 그의 땅이란 오늘의 하북성 북쪽. 자, 이 대목은 또 하나의 가능성을 보여준다. 즉 대륙백제 세력이 온주백제, 곧 반도백제와의 관계를 맺게 되는 길이 여기 있었을지 모른다. 즉 하북성 동쪽의 비류백제의 땅이 온주백제의 주권 밑으로 들어왔으니 말이다. 그러나 그의 땅을 가지고 라는 말은 망명 집단의 단순한 망명 구실에 불과했을 가능성이 더욱 크다. 말만 그의 땅을 가지고 이지 땅을 들고 갔을 턱도 없고 어떤 통치권을 가지고 갔을 리도 없다. 다만 말을 하자니 그 땅을 가지고 일 것이다. 아, 이거 뭐 잘 해석을 못하는 것 같은데요. 맞는 말 같지가 않습니다. 영토를 바쳤다는 얘기 같은데 그걸 자꾸 이상하게 해석하네. 자, 이상.